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얼마 전 일어난 일입니다. 경북 경산의 한 아파트 23층에서 고등학생 하나가 투신을 하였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신입생인데 중학교 때부터 학교 폭력에 시달리다가 견디지 못하고 극단적 선택을 하였습니다. 욕을 먹는 것은 다반사이고 매를 맞기도 하고 금품을 갈취당하고 빵 셔틀을 하였고 심지어 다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바지를 내려보라고까지 하였답니다. 이 학생이 투신하기 직전 가족들에게 유서를 남겼습니다. 나를 계속 챙겨주던 내 가족들 정말 사랑하고 죽어서도 영원히 사랑할게. 공부도 못한 이 막내가 먼저 죽어서 미안해. 마지막으로 가족에게 집에서 말고 옥상에서 불편하게 이렇게 적으면서 눈물이 고여. 하지만 사랑해. 나 목말라. 마지막까지 투정 부려 미안한데 물 좀 줘. 누가 이 아이를 이렇게 목마르게 하였을까요? 고등학교 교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축소판입니다. 첫째, 불평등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부모를 잘못 만나서 아무리 고생하여도 빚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반면 어떤 아이들은 미성년의 나이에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서로에 대하여 적대적인 경쟁사회입니다. 경쟁의 대열에서 한 번 뒤처지면 다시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타고난 결함이 있든지 가정에 문제가 있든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든지 한 번 실수를 하였다든지 우리 사회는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폭력적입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주먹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화이트 칼라는 법의 힘을 이용합니다. 이들은 모두 다른 사람의 불행에 대하여 무관심합니다. 나에게 당장 고통이 찾아오지 않으면 모른 채 하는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세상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심판의 매를 들고 계실까요? 방관하고 계실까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걸까요?
하나님이 소망 없는 세상에 대하여 대책을 마련하셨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죄악 때문에 파괴된 세상에 내놓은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교회의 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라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표징인 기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사랑의 교제를 목격한 주변 사람들은 이들을 칭송했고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폭력 대신 서로에 대한 배려와 사랑만 있을 뿐입니다. 불평등 대신 자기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자신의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드리고 나서 자랑하지도 교만하지도 않았습니다. 여기는 소외된 사람이 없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유대인과 이방인, 자유인과 노예들이 함께 모였는데 이들은 모든 차별의 요소들을 극복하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다 드러납니다. 근원적인 삶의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의 교제입니다. 인생의 밑바닥까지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모여 있기에 서로를 이해하고 진심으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한 부부와 아이가 예배를 마치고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말합니다. 아, 오늘 목사님 설교는 무슨 말인지 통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졸려서 혼났다. 아내가 대꾸합니다. 아니, 성가대는 어떻고요? 소프라노는 소리를 질러대고 베이스는 박자가 안 맞고 오케스트라는 삑사리 나고. 듣고 있던 아이가 말하였습니다. 그래도 1,000원짜리 쇼치고는 괜찮았잖아. 교회는 설교와 찬양을 소비하는 곳이 아닙니다. 제도와 시스템과 형식과 문화가 아닙니다. 소망이 없는 세상에 주신 하나님의 대안입니다.
주님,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 교회와 너무 다릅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교회가 주님이 세운 교회가 맞나요? 주님, 그러나 저는 변질되어 버린 교회를 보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으렵니다. 하나님이 여기에 소망을 두고 계시는 한 저도 소망을 버릴 수 없습니다.
교회는 나의 사랑이며 나의 아픔입니다.